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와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7월의 첫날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주님과 더불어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주님, 정치, 경제, 사회 윤리가 바로서게 하시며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정치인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볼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균형과 공정성을 지키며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 아래 평화롭고 번영하는 국가, 은혜와 축복이 가득한 국가로 성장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예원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벌써 7월 하반기가 시작됩니다. 이번 달부터 교회학교 여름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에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릴 때 만난 하나님, 우리 아이들 평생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이 일을 위해 수고하는 전도사님, 사모님, 부장님들, 선생님들, 말없이 도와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건강 가운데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됩니다. 모든 성도들 건강 가운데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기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시작하는 7월의 첫 시간을 저희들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가정 가운데 중심이 되어 온전한 믿음 안에서 부모님들의 세운 계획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자녀들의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며 기도하며 미래를 꿈꾸는 행복한 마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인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빛 내 백합화요 나는 새로고 주님과 갈 길 아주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그리워 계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님 저 산밑에 백합 빛나는 새롭고 이 땅 위에 믿을 곳이 없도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바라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눈물 두려움 참고 참고 기다리니 주님 높은 산성 내 만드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의 누리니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님 저 산밑에 백합 빛나는 새롭고 이 땅 위에 믿을 곳이 없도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로마서를 쓴 이유를 말하면서 동시에 이 대단원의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편지의 이 마무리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로마 그리스도인들에게 위험을 무릅쓰고 이 편지를 쓰는 이유이자 동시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방인의 사도로 자신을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이유이지요. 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로마의 이방인들에게 그의 소명, 그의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로마서의 편지를 그들에게 쓰고 있습니다. 본문 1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 그래서 이 편지를 쓰게 된 이유, 그것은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까닭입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는 것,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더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는 것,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지는 것, 이것은 결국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제사장은 예수의 일꾼으로서 제사장은 제물을 바쳐서 백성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제사를 수행하는 사람이죠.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즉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근데 바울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함에 있어서 어떤 제물을 드린 것입니까? 바로 이방인이라고 하는 제물을 드린 것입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 얼핏 보면 좀 섬뜩하게 느껴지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도 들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서서 로마서에서 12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우리의 삶 전체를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까지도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제사할 때, 예배할 때 드려야 할 산 제물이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그런 온전한 영적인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사명이니라 이렇게 소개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내 몸과 마음, 내 삶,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내 삶, 내 것 같지만, 내 마음, 내 것 같지만, 내 삶도, 내 마음도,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입니다. 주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의 의미가 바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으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은 사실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접촉만 하는 것으로 해서 회개의 속죄의 제물을, 예배를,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이방인들을 부정한 대상으로 여겨왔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 사실 제물로서도 손색이 많은, 흠이 많은 제물이라는 것이, 그래서 제물로도 부족한 존재처럼 여겨진 그 이방인을 바울은 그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래서 심지어 이 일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이 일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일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 본인이 하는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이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래 유대인들에 의해서 부정하다라고 여겨졌던 이 사람들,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 수 없는 존재라 여겨졌던 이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거룩함을 입고 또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는 것, 이것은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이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가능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들어서 부정하게 여겨졌던 이 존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여겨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받으실 만한 사람이 된 것, 이 존재가 된 것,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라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만한 존재가 된 것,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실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방인들 사이에는 제사장이 없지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드리는 그 예배에는 제물도 없습니다. 저게 예배인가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지리고 예배할 때마다 있었던 그 구약의 짐승의 제물도 없고 그들을 위해서 그 예배를 대신해 줄 제사장도 없지만, 그러나 그들은 서로 서로가 제물이 되고 서로 서로가 제사장이 되어서 함께 제사장직을 서로 함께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복음의 제사장직이라고 여김을 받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유입니다. 구약에서 드리는 제사의 희생제물이 이제는 그들은 여기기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드려지는 매일매일의 나의 삶이다. 내 삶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희생제물이다. 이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희생 제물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거룩한 희생 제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때에는 주님, 내 삶이라고 말하는 이 내 삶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내 것, 내 마음, 내 인생, 내 몸 모든 것조차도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께 속한 것입니다. 주님이 받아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은 일 인하여서 화내고 속상해하고 낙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그것이 주님께 속한 것인 줄 믿사오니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 몸, 내 마음, 내 자녀, 내 가정, 내 일터, 이 어떤 것도 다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이와 같은 고백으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심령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시는 모든 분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와 같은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심령을 거룩한 제물로 드릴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여러분의 모든 삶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우리의 몸, 우리의 심령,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의 일터, 그 어느 것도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것인 줄 믿나이다. 고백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것인 줄 믿사오니 주님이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것 받으셔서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님께서 책임지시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자들마다 하나님이 흠량히 그의 삶을 받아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삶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드려지는 모든 삶의 제물들 제물마다 하나님이 흠량히 받으시는 제물이 되어서 그의 인생을, 그의 삶을 하나님이 한없는 놀라운 은혜로 축복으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교사, 또 우리 교육부서 있습니다. 주님 또한 우리 아이들과 우리 선생님들 모두 한 분 한 분을 주님 받아주셔서 주님이 흠량히 여겨주시며 그들의 헌신과 수고와 대가지불 위에 하나님이 한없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제물 위에 한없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하사 은혜 넘치는 수련회, 은혜 넘치는 삶, 은혜 넘치는 인생들, 또 은혜 넘치는 여름 성경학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분만의 고통이 시작되어 분만실에 들어간 우리 이하람 집사님, 이 새벽에 주님 고통 중에 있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출산하는 모든 과정 안에 주님이 개입하셔서 순적히 출산할 수 있도록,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이하람 집사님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태어나게 되는 우리 아이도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손으로 예쁘고 건강하게 잘 태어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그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인생이 주님께 달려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인 되신 인생이 되어서 주님이 이 인생 안에 한없는 하나님의 복으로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 백성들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셔서 찾아와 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심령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평강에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묶임으로 일터를 위해서, 또 학교를 위해서, 학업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자녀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순적히 풀어지는 역사, 응답받는 역사 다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